아멘. 꿈의 교회를 섬기시는 위원회 실행위원이신 이상섭 장로님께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머리 되시고 우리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부족한 우리가 무엇이간데 영생을 주시고 예수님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사순절 이 기간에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 바라봅니다. 116년 전에 이곳에 예수님 십자가 위에 귀한 교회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사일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예수님께서 축복하심으로 이곳에 피 뿌리심으로 이 당산교회가 이제까지 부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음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제 도우심의 은혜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자 귀한 교육관을 봉헌합니다. 하나님, 그곳이 차세대를 위한 귀한 씨앗이 되게 하시고 성도 간의 교제의 장이 되게 하셔서 또 다른 새로운 부흥을 일구어내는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한종윤 장로님, 최진아 장로님 새롭게 세우셨습니다. 귀한 일꾼들 선별하여 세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분의 장로님의 장도를 축복하시고 이 교회를 위해서 할 일이 무엇인가를 주님께 아뢰고 헌신하는 믿음의 표상이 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성호 감리사님, 이곳의 담임자로 많은 수고와 노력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지난 2년 동안 감리사로 사강지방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겼습니다. 하나님, 그 노력의 결실이 오늘에 이른 줄 믿습니다. 앞으로 이 당산교회가 우리 감리사님을 주축으로 새로운 도약과 새로운 발전에 귀한 토속이 되기를 갈망하며 귀한 헌금, 작은 정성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귀한 정성이 쓰이는 곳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도 큰 결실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귀한 믿음의 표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봉헌 예식을 진행하겠습니다.